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어, 우리가 날마다 성경을 읽습니다. 어, 성경에는 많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죠. 그런데 성경의 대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과 또 십자가, 이 중요한 사건은 하나님 나라라는 대주제에 있어서 하이라이트이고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밤낮으로 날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특별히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관한 말씀들을 백성들에게 설명을 하셨고, 마가복음 오 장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능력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사 장과 오 장에서 특별히 예수님의 세 가지 모습을 읽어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모습은 바람과 바다도 그 모든 거센 것들을 꾸짖으시면서 잠잠케 하십니다. 그럼으로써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 능력을, 권세를 보여주고 계시죠. 이어서 두 번째 예수님의 모습은 또 막강한 군대 귀신까지도 단번에 물리치시는 여전한 예수님의 이 신성, 권세와 능력에 대해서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모습은 이렇게 귀신 들렸지만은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을 이 귀신을 쫓아내심으로써 이 불쌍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귀신이 사람의 몸에 들어갔죠. 그 이름이 군대 귀신입니다. 이 군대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도 우리는 또 그 신앙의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어, 하나는 예수님께서 이 더러운 영인, 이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이 귀신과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 예수님의 거룩한 모습입니다. 평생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이 예수에 대한 종교적인 지식은 많이 가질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지식만큼이나 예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귀신 신앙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신앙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실 만한 그러한 바른 신앙이 된다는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주님을 경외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대로 오늘 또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순종이죠. 그래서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또 나로 순종케 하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한 날 되기 원한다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그 교훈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악한 귀신을 쫓아내시지 않습니까? 그럼으로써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드러내셨는데 이것이 최종 목적이 아니라 이 사건에서 마지막 중요한 목적은 이렇게 악한 영에 사로잡힌 불쌍한 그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해 내신다는 것, 영혼을 살려내신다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중요한 관심이었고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의미를 깨닫고 이어서 예수님의 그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기적들, 능력과 권세를 보면서 어, 숨겨졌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무한한 능력을 현장에서 직접 목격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구 절과 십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군대라는 말이 나오죠. 어, 이것은 당시 로마 군에 의하면은 보병 육천 명, 육천 명의 군인을 다스리는 그러한 집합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런 부대를 가리키는 거죠. 그렇다면 무슨 말이 됩니까? 어, 이 육천 명에 이르는 귀신들이 한 사람의 영혼에게 들어가 있다는 그러한 뜻이 되겠죠. 어, 숫자적으로 보자면 육천 명은 아닐 수 있을지 몰라도 최소한 이천 명은 됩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일어나는 사건이 뭡니까? 귀신이 예수님에게 요청하죠. 우리를, 어, 이렇게 상관하지 말라고 어, 요청하건대 정 그러시면 저 돼지떼에게라도 우리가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하죠. 그때 이 돼지떼가 몇 마리인가 하면 이천 마리예요. 그래서 진짜 큰데 숫자적으로 이야기하면 최소한 한 사람에게 지금 이 자리를 틀고 있는 군대 귀신이 그 숫자가 이천 명의 귀신은 된다는 뜻이 됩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홀로 말씀 한마디로도 이 어마어마한 군대 귀신을 야단치시고 내어 쫓으시고 예수님이 명령하셨을 때 그 말씀에 어떤 말씀이라도 귀신들도 순종할 수밖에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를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오늘도 이렇게 사탄의 포로된 영혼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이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능력을 믿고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이 하루 속에서도 또 우리에게 맞닥뜨려져 있는 삶의 영육간의 많은 문제들이 있겠죠. 이것들을 영적 권세로 해방시켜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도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경험했던 숨겨진 하나님 나라, 하지만 그 실제적인 능력과 권세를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제단을 쌓고 또 온종일 말씀대로 살아서 그 과정 속에 이 분명한 하나님 나라의 실제적인 능력과 권세를 오늘도 우리가 충분히 맛보고 알아서 주님 안에서 잘 거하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똑똑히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의 분명한 능력과 권세입니다. 예수님은 어, 한마디 하시고 꾸짖으실 때 바람과 바다도 잠잠케 하십니다. 또 그 말씀으로 명령하셨을 때 그 어마어마한 군대 귀신들조차도 꼼짝하지 못하고 돼지떼에게 또다시 이렇게 튕겨져 나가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권세를 우리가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죠? 이 문제를 능력 되신 예수님께 내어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뜻과 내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시간과 그 방법대로 이 문제가 오늘 또 많이 해결되어지셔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